연극 지킬앤하이드에서 퍼포머 맡은 고훈정입니다. 예. 오늘 드디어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 일단 모자 좀 들고 갈까? 네. 처음에 이 작품 준비를 이제 시작할 때, 그리고 작품 한 1월 말 2월 초쯤 되는 것 같은데, 이제 연습을 하거나 또 연습을 하러 가거나 연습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운전을 하면서 오가는 길에 한숨을 쉬면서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해서 정말 마음이 그렇게 심란하고 야 이거 어떡하지? 그랬던 게 불과 몇 달 전 같은데 이렇게 무사히 막공까지 완주할 수 있게 돼서 그 어느 때보다도 뿌듯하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. 생각보다 무대에서 이렇게 혼자 하는 게 외로울 줄 알았는데 네, 예상보다 더 외롭더라고요. 하지만 또 어느 순간부터는 그 외로움도 사치고 뭔가 무대에서 또 객석에서 같이 호흡하면서 또 이 이야기를, 문에서부터 시작하는 이 이야기를 잘 따라와 주시는 관객분들 보면서 큰 힘과 위안을 얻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제 기억으로는 25번 이렇게 공연으로 마치게 되는 것 같은데, 25번의 공연 동안 정말 한 해 한 해 빠짐없이 새롭고 늘 도전이 되고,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정말 어떤 공연이든 그렇지만 이 공연이야말로 하늘 아래 새 공연이 없다라는, 같은 공연이 없다라는 그 마음이 더 절실하게 느껴지는 아주 재미있고 정말 열심히 뜨겁게 공연하고 물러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우리 대사에도 나오죠? 두려움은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줘요. 예. 그런 마음으로 <laughs> 두려움 없이 우린 생존할 수 없습니다. 네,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무대에 임했고 또 앞으로도 그 어떤 다른 무대도 임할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정말 오늘 이제 마지막 총막공, 저를 또 사랑하는 우리 정원 선배님의 마지막 공 남아있지만 저는 이제 선생님하고 또 물러가고 또 좋은 무대에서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 좋은 모습으로 무대와 객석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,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네요. 이 연극 지킬앤하이드 저를 비롯해서 정원 선배 그리고 석광, 기붕이 4명의 약간 어찌 보면 전우 같은 느낌인데 4명 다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 모든 작품을 위해 애써주신 글린 컴퍼니와 우리 특히 상주 해줬던 우리 음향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컴퍼니 매니저, 무대 감독님, 의상 감독님, 우리 또 분장 선생님까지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. 저는 이제 물러가고 또 좋은 곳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, 서로 멋진 모습으로 <laughs> 그때도 이렇게 멋진 옷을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른 그래도 무대 의상은 늘 다 멋있는 것 같아요. 좋은 곳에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